강력한 힘, 부드러운 기술, 섬세한 전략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스포츠, 유도. 대한민국 유도의 시작에는 그가 있다.
굉장히 직관력이 뛰어나요. 이게 말하는 거 보시면 되게 느리잖아요. 느릴 것 같죠. 굉장히 직관력, intuition이 뛰어나. 이게 전체를 파악하는 능력이 빠르다는 거죠.
자승최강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자신을 이겨내는 것이 가장 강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렇게 운동을 하면서도 자신을 이겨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해냈기 때문에 결국엔 성공을 하고 살아남지 않나.
외국 선수들하고 체형이나 체격이 또는 체력이 하나도 부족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그 선수들보다 상당히 좀 더 유연했다. 많이 부드러웠다.
한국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전 대한민국 스포츠의 위상을 드높인 하형주. 태극마크의 사나이는 국제대회를 한국의 저력을 세계에 보여주었다. 올림픽 최초의 유도 금메달을 거머쥔 날로부터 40년이 흐른 지금, 우리는 그를 대한민국의 스포츠 영웅이라 부른다. 어린 시절부터 촉망받는 스포츠 인재였던 하형주. 그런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다름 아닌 유도였다.
운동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참 우연찮았습니다. 진주에서 중고등학교 체육대회가 있었는데 거기 우연히 학교 대표로 씨름에 붙잡혀 나가갖고 씨름하게 된 동기고요.
체육 선생님이 제가 씨름을 했다는 걸 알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네 마음대로 선수를 선발을 해서 운동장에서 조련을 시켜서 씨름부를 만들어서 대회를 나가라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덩치가 큰 제1번이 이제 하형주 이사장님을 제가 픽업을 했죠. 픽업을 할 때 야, 오후 수업 안 들어가도 된단다. 그러니까 뭐 기꺼이 이제 합류를 한 거죠. 조련을 해서, 조련 아닌 조련을 해서 이제 시합을 갔어요. 그 당시에 와 있던 진주 상업고등학교 감독님, 그 다음에 진주 남중 감독님, 저 유망주 발굴하러 이제 그런 게 오시잖아요. 눈에 탁 든 거지.
씨름을 하고 그 뒤에 이제 본격적인 운동, 올림픽 종목인 유도를 택하게 됨으로써 부산으로 전학을 가게 되고, 뭐 헤비급인데도 불구하고 몸이 빠르고 세니까, 야, 저 정도 되면은 레슬링 선수로 국가대표 선수를 키워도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근데 옆에 저를 레슬링 지도해 줬던 분이, 야야, 나 놔라. 저 하는 유도를 더 잘한다 하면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한 그는 남다른 체격과 부드러운 기술로 하프 헤비급 유도의 새 역사를 써나갔다.
어릴 때도 아주 상당히 공부도 잘했대요. 뭐 운동하면 뭐 운동만 잘한 게 아니고 이 친구는 문과 무를 겸비한 친구예요. 저는 그 문무로 겸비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진짜 완벽하게.
집중력이 대단하지 않나 싶어요. 단 1%, 0.5% 차이에서 이제 승부가 갈리는 거거든요. 그 틈을 이제 어떻게 발견하느냐인데 무조건 운동한다고 되는 건 아니겠죠.
유달리 많은 노력을 하는 노력파였다. 저희들이 이제 평상시에 새벽 운동부터 주운동까지 세 번의 아침, 점심, 저녁으로 운동을 하는데 나머지에 남아있는 시간도 연구하고 개인 운동을 하러 또 나가고 또 자기의 어떤 그런 목표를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이 선수들한테 참 그 귀감이 되고 충분히 충분히 존경받을 수 만한 그러한 선수였다.
단 한순간도 땀 흘리기를 게을리하지 않았던 하형주. 그런 그에게도 시련은 찾아왔다. 그를 가로막은 건 서 있을 수조차 없는 심각한 부상.
올림픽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국민들로부터 우리 체육 지도자들부터 많은 주변으로부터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 상대를 매치기를 시합전을 참 많이 하는데 상대가 너무 많이 돌아가고 제 기술에 막 도끼가 막 품어져 있다니까. 그래서 막 던지다가 상대가 너무 많이 한 바퀴 반 돌아가는 바람에 내가 그 말리갖고 머리를 매트에 부딪히면서 전신이 마비되는 증세를 받았고,
그런 상황에 딱 출전을 앞두고 그런 또 부상을 입었을 때 그때 좌절감이라는 것은 참 엄청나게 심적으로 엄청난 큰 부담이 오고.
부상은 최악이죠. 특히 유도 같은 경우에는 전신 운동이잖아요. 손끝 하나, 손톱 하나 어디에 부러져도 상당히 그 예민한 운동이기 때문에 아마 많이 고통스러웠고 많이 힘들었던 시절이었다.
그래서 저는 막 일주일 동안 계속 낮과 밤을 구분 없이 막 잠만 자고 있는데, 그러는 도중에 이제 한 일주일쯤 지나니까 우리 김성집 그때 촌장님이 우리 선수단 단장이었거든요. 그 단장님이 오셔가지고 대한민국 선수단 기수가 하형주 선수로 뽑히게 됐다, 뽑혔다고 단장님께서는 아주 단호하게 너는 할 수 있다고.
네 알고서는 이거 안 된다고. 니는 분명히 일어서고 분명히 할 수 있다.
스포츠를 향한 불굴의 의지와 대한민국 선수라는 명예는 하형주를 병상에서 일으켜 세웠다.
그 기술은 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선택받은 사람이었어요. 태극기를 한 손으로 들고 그 입장할 때는요, 정말 너무 멋있는 거야. 전 세계 어느 누가 봐도 하형주만큼 멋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형주는 그렇게 첫 올림픽 무대에 올랐다. 세계 유도연맹 회장부터 심판위원장까지 전부 일본인이던 시절. 그 중에서도 미하라 마사토는 세계 랭킹 1위의 강력한 우승 후보였다.
그때 당시까지만 해도 일본 선수랑 붙었다고 하면 대진운이 없다. 더군다나 세계 랭킹 1위짜리들인데 신문에 이제 매스컴에서 제가 봤을 때 저는 속으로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반드시 저 선수를 이긴다. 비록 나하고는 연습 시합도 안 해봤지만서도 자기 시합하는 거 면밀히 관찰을 하고 분석을 하고 또 그걸 일기장에 옮기 적어서 기억이 날 때마다 다시 되다보고 언젠가는 저 선수는 안 붙을 거고 또 내가 극복해야 될 상대다. 더군다나 일본 선수한테.
언제나 상대의 경기 장면을 철저히 분석하고 전략적으로 연구했던 하형주는 언론의 우려를 잠재우는 강렬한 한판승을 거두었다.
그 시대 때 일본하고 붙으면 주눅이 들 수밖에 없어. 왜? 기술이 달라. 하형주 선배가 상당히 연구를 많이 했을 거예요. 비디오 연구도 별로 없었고 그냥 오직 시합장에서 했던 그 기억으로 상대를 연구하고 그만큼 또 시합 운영을 해야 되고 시간 배념도 해야 되고 막 이렇기 때문에 하형주 교수가 그 미하라 선수를 이겼지 않을까.
부상을 딛고 올라온 그의 열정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다. 연이은 경기로 온몸이 부상으로 물들었지만 하형주는 굴하지 않았다.
작은 선수한테 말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세를 완전히 그 사람 키 수준으로 같이 낮춰가지고 8분 내내 제가 우세한 자세로 우세하게 이끌고 모든 것들이 제가 유리했기 때문에 판정하는 순간에 시합이 끝난 순간 내가 이겼다라는 생각은 다 했죠.
온몸이 사실은 만신창이 돼가 있었어요. 왜? 훈련을 그만큼 많이 했기 때문에 몸 하나 성한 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신력으로 금메달을 딴 거예요. 40년 전이죠. 하형주 해였어요.
올림픽 금메달 획득 이후 높아진 기대 속 이제 국민의 시선은 서울 아시안게임으로 향했다. 86년 서울 아시안게임에서 만난 상대 스가이 히토시는 하형주가 패배의 쓴맛을 본 적이 있는 숙적이었다.
이 선수가 85년 세계선수권 결승에서 <laughs> 제가 한 판으로 집니다. 한 판으로 10초 남겨놓고. 저런 선수는 100명에 한 사람 있을까 말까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만큼 그 사람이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고양이처럼 위에서 막 뒤틀어가고 앞으로 떨어지는 사람. 두 번 질 수 없잖아요. 자존심 때문에. 1년 전에 10초 남겨놓고 뛰어들면서 들어갔던 그 기술, 그 모습, 그 힘의 강도, 그 스피드로 쫙 들어가니까 그 선수가 그걸 그대로 기억하면서 딱 발을 갖다 잇는 겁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시대적인 불안을 겪었던 1980년대, 그의 승리는 단순한 스포츠 성과를 넘어 좌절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희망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금빛 매치기 하형주, 뭐 금메달리스트, 금빛 매치기 아니라 다이아몬드라도 되죠. 그 말이 부족할 정도로 위대하고 훌륭하고 정말 대단한 영웅이죠.
올림픽 1세대 선수로서 대한민국을 빛낸 하형주. 그는 체육인을 양성하는 교육자이자 스포츠 정신을 널리 알리는 행정가로서 대한민국 스포츠 발전을 위한 노력은 오늘도 계속된다.
이제 오로지 그 스포츠 관련된 후학 양성, 그다음 연구, 뭐 아시안 게임에서 봉사, 뭐 이런 거 쭉 체육 관련된 사회 활동을 계속해서 했거든요. 그냥 이제 그게 결국 뭐 국가에 대해서 내가 많이 받았으니까 나도 국가를 위해서 돌려줄 뭐 그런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하형주라는 그 유도계의 존재는 아마 지금 유도를 하고 있는 많은 선수들이 꼭 하형주라는 이름을 기억했으면 좋겠다. 그만한 정신력과 그만한 체력과 그만한 메달에 대한 욕심, 이런 것들이 연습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그 결과를 돌출시킨 사람이 하형주다라고 감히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큰 산과 같은, 큰 바위와 같은, 산에 있는 뭐 큰 오래된 고목과 같은, 그런 오직 그 한 길을 자기가 이렇게 매진하면서 계승하고 발전시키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제 많은 또 대내외적인 활동을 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존경스럽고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이렇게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하형주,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유도의 빛나는 자취로 기억될 것이다.